다산 지금의 가치에 힐스테이트를 더하다. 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 견본주택에서 인사드립니다. 당사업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지금지구 상업 2블록에 들어오는 높이 10층 규모의 주상복합 오피스텔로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까지는 상업시설, 지상 4층부터는 주거용 오피스텔 총 840실이 구성됩니다. 단지 내부 소개에 앞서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의 입지적 특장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교통환경입니다. 당사업지는 경의중앙선 도농역을 반경 480m 도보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단지이자 경의중앙선과 7호선을 이용할 경우 강남까지 단 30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차량을 이용할 경우 역시 강변북로 진입이 쉽기 때문에 이동 시간이 더욱 단축됩니다. 또한 쏟아지는 교통 호재의 중심에 있는데요. 먼저 2021년에는 지하철 4호선 연장 진접선이, 2023년에는 8호선 연장 별내선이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수도권과 더욱 빠르게 연결되며 남양주 왕숙과 서울역을 잇는 GTX-B 노선이 착공 계획 중입니다. 또한 SBRT 노선 계획으로 지역 내외로의 접근성은 더욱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는 생활환경입니다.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 주변으로는 행정법조기관들이 밀집해 들어서는데요. 의정부 지방법원, 남양주경찰서, 남양주보건소, 경기도시공사 등 공공행정 관련 기관 12곳이 모이는 거대 규모입니다. 그만큼 생활은 편리하고 기품이 넘치며 미래비전과 직주 수요는 꾸준히 상승하겠죠? 단지 반경 500m 내에는 다산동 소재의 양정초, 동화중, 동화고가 있어 우수학군 지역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단지 맞은편에는 전국 6번째 규모의 정약용 도서관이 있어 다산 시민들의 품격 있는 문화공간으로 자리합니다. 또한 경기도 미디어센터, 다산 체육문화센터 등 문화생활을 위한 시설들이 다수 밀집되어 있어 지역 전반적으로 지적이며 건강한 학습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생활 편의시설은 어떨까요? 도농역 근처에는 이마트, 롯데백화점, 구리농수산물센터가 가깝게 있어 편리하며 2020년 11월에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남양주점이 오픈을 앞두고 있어 생활 인프라는 더욱더 풍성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연환경입니다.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는 남양주시의 아름다운 황금산악부지로 남다른 쾌적함을 자랑하는데요. 단지 바로 앞 황금산 문화공원의 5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산책로는 매일 여유롭고 건강한 일상을 선물하며 경의중앙선 철도복개 공원화 조성 사업이 추진 중에 있어 길이 594m의 문화공원도 2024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연을 품은 지금 지구에서 친환경 에코 라이프를 실천해보세요. 다음으로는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의 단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외관은 물론 공간 효율성을 확보했습니다. 주 출입구는 각 면에 하나씩 총 4개를 독립적으로 만들어 입주자의 편리함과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며 주변의 삼면 도로와 보행자 통로에서의 접근성은 더욱 좋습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은 상업시설인 힐스에비뉴 지금 디포레로 대형마트, 식당가, 실내 골프장, 병원과 약국, 키즈카페, 그리고 영화관 입점까지 추진 중이라고 하니 단지 내 모든 여가 생활이 가능한 원스톱 라이프가 보장된다고 할 수 있겠네요. 도심 속 조경 환경도 놓치실 수 없을 텐데요. 단지 1층에는 150평 이상의 공개공지가 2개소 마련되며 옥상 정원을 통한 풍부한 휴게 공간의 확보로 일상 속 힐링의 여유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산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프리미엄 주거단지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 입지단지를 미리 만나보셨습니다. 다산 신도시 비전의 중심! 지금부터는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 유니트를 만나볼 텐데요. 전 호실을 희소성 높은 투룸으로 설계했으며 대형 다락 공간도 모든 타입에 제공돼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보실 타입은 58A1 타입입니다. 전용 면적 58제곱미터로 내부는 희소성 있는 다락형 구조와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설계가 특징이며 차분하고 편안한 컬러감을 살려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고급스러운 소재와 컬러감이 돋보이는 현관에 들어서면 우측에 널찍한 신발장이 눈에 띕니다. 사계절 신발을 모두 보관할 수 있는 크기로 확대 설계됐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욕실 역시 넉넉한 공간 확보와 레이아웃 개선으로 깔끔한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별도의 샤워부스가 있어 더욱 쾌적한 욕실 생활이 가능합니다. 욕실 앞으로 실3이 자리하는데요. 1인 가구시라면 드레스룸 혹은 서재로, 자녀 세대가 있으시다면 자녀방으로 안성맞춤인 아늑한 공간입니다. 이 실3에는 실용성 넘치는 붙박이장이 함께 시공됩니다.
메인 스테이지로 들어오니 정말 높은 천장부터 눈에 들어오는데요. 이게 바로 다락형 오피스텔의 매력이겠죠? 실1과 주방은 경계를 따로 두지 않아 탁 트인 개방감을 주며 우물 천장 설계로 4.15m의 천장 높이가 확보됩니다. 전면 대형 아트 월과 간접 조명 설치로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도 멋스러움은 배가 됩니다. 주방 역시 가구와 수납장의 레이아웃 개선으로 실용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했는데요. 특히 이렇게 인출식 수납장, 걸레받이 수납 등 숨어있는 곳까지 수납 공간을 꽉꽉 채워 미니멀한 공간에도 불편함이 전혀 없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빌트인 가전으로 편리성을 더하는데요. 건조 기능이 포함된 세탁기, 콤비 냉장고, 전자레인지 등이 기본 제공됩니다. 안쪽으로는 안방으로 활용이 가능한 아늑한 공간입니다. 실2 역시 실3과 마찬가지로 널찍한 창이나 통풍에도 제격이며 거실로 활용 가능한 실1만큼 큼직한 폭과 너비 확보로 실내의 답답함을 줄였습니다. 지금부터 하이라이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다락층으로 올라가기 위한 이 계단을 보시게 되면 계단 폭이 상당히 넓죠. 계단 양 밑으로는 하부 수납장을 만들어 버려지는 공간 없이 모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똑똑한 설계가 아닐 수 없는데요. 그럼 함께 올라가 볼까요? 오, 정말 나만 갖고 싶은 아늑한 공간이네요. 다락층이라고 하기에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다락으로서는 쉽지 않은 개방감까지 모두 갖춘 느낌인데요. 1층과 2층의 공간을 모두 다 한다면 여유로운 고품격 라이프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락층에는 이렇게 넉넉한 팬트리가 함께 제공되어서 크기가 큰 만큼 부피가 큰 계절용 수납이 가능하겠죠? 지금까지 힐스테이트의 스마트한 설계가 돋보이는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의 58A1 유니트를 안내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타입은 오피스텔 53B1 타입입니다. 전용 면적은 53제곱미터로
총 840실 중 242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내부는 희소성 있는 다락형 구조에 도시적인 미니멀함이 돋보이는 맞춤 공간을 제공하며 내추럴 톤과 그레이 컬러 포인트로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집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마감재의 사용으로 고품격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데요. 우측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오, 널찍한 일면 신발장으로 여유로운 수납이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실 2는 서재나 자녀방으로 추천드립니다.
제 옆에는 다락층으로 향하는 첫 번째 계단이 있습니다. 이 B1 유니트는 두 개의 계단과 두 개의 다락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 계단이 입구 쪽에 자리합니다. 계단 밑으로는 하부 수납장을 만들어 똑똑한 공간 활용을 하였습니다. 지금 계단을 올라가 보고 싶지만 다락층은 1층을 안내해드린 후에 공개하도록 할게요. 계단 옆으로 욕실이 자리합니다. 넉넉한 공간 확보와 레이아웃 개선으로 군더더기 없는 실용적인 공간이 탄생했는데요. 안쪽으로는 별도의 샤워부스 시공으로 물튀김 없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기 전 한 가지 안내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닫혀있는 문을 열어보면 이렇게 복도 붙박이장이 숨어 있습니다. 효율적인 수납을 위한 고마운 공간이 아닐 수 없는데요. 복도 동선을 고려해 문은 135도까지 열리도록 했고 이동식 선반으로 높이를 조절해 보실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가구 지판 없이 설계하고 내부 콘센트를 넣어서 무선 청소기 등 가전제품 수납에 편리를 더했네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실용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한 구조로 동선을 고려한 디귿자 구조가 돋보이는데요.
인출식 수납장,
걸레받이 수납 등 상하단의 수납 공간을 꽉꽉 채워 미니멀한 공간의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빌트인 가전으로 편리성을 더하는데요. 건조 기능이 포함된 세탁기, 콤비 냉장고, 전자레인지 등이 기본 제공됩니다. 거실로 활용 가능한 실1은 가장 높은 천장 아래 자리합니다. 우물 천장 설계로 4.15m의 천장 높이가 확보되고요. 전면 대형 아트 월과 간접 조명 설치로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도 멋스러움은 배가 됩니다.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분리하거나 혹은 분리 없이 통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기본형은 벽체와 목도어가 시공되며 벽체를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무상으로 아트 월이 연장되며 전체를 거실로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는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네요. 옆으로는 다락으로 향하는 두 번째 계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옆으로 수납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트 공간인 다락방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평소에 다락방 구조에 로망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와, 정말 이렇게 넓은 다락이 또 있다니 실화인가요?
2인 침대를 놓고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너비와 여유로운 크기까지 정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반대쪽 다락층도 함께 보이네요. 이렇게 멋진 다락층에도 역시 수납 공간이 마련됩니다.
넉넉한 크기의 이 팬트리는 크기가 크기인 만큼 똑똑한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의 스마트한 설계가 돋보이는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의 53B1 유니트를 안내해드렸습니다. 유니트 내부가 더 궁금하시다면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 입지와 유니트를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각 실별로 붙박이장을 비롯한 계단 하부 수납장으로 데드 스페이스 없이 공간 활용을 최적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었고요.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다락 공간이 인상적입니다. 대한민국 명품 주거 브랜드 현대 힐스테이트가 선사하는 프리미엄 라이프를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에서 모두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힐스테이트 지금 디포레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